문이 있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에도 보여줬어요. 잠깐만요. 문 부셔서 이렇게 뗐고, 또 그럼 안으로 슝슝 이렇게 있는데 다 자고 있어 지금. 밖에서도 자고. 아까 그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잘 켰어. 여기 팡팡도 있는데 서린이네 놀이동산으로 오세요. 빨. 이렇게 피자나 이런 거 굽는 화덕 여기도 있고, 여긴 냉장고! 어머나, 물이 묻어졌어요. 어머나. 여기는 냉장고. 여기는 몰라요. 문이 사라졌네요. 오케이. 서린이네 놀이동산 한번 보면 좋겠는데 전체 배경으로 보면 이렇게 어질러놨습니다. 그러면 반대쪽 여기 훨씬 좋죠. 그러면 지금까지 멋진 하트반짝 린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하트반짝 린년이었습니다. 빠이빠이. 놀러 가야지.